안녕하세요, 홍다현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할 것은 제가 만든 레고 총들을 리뷰할 건데 실제로 발사되진 않고요. 그냥 모형으로 만든 총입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할 것은 그루자입니다. OTS 그루자고요. 백에, 백에서 나오기도 한데 이거는 그 소음기 버전이고요. 다른 버전도 있습니다. 탄창은 다 빼집니다. 다 구현을 했고요. 발산되지 않고 조준을 해보면 하고 손잡이도 달려 있습니다. 장전 손잡이도. 그리고 이거를 빼고 제가 또 따로 만들어 놓은 그래서 하면 백에 나오는 그로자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그로자가 완성이 좀 되고요. 이렇게 해서 그로자는 그로자입니다. 일단은 올려주고, 두 번째는 제가 소개할 것은 미니 십사입니다. 이것도 백에 나온 총인데 소리가 아주 좋죠. 멀리서 들을 때는, 아니 가까이서 쏠 때. 이거 탄창도 빠지고 다른 점은 없습니다. 그냥 탄창만 빠진 겁니다. 장전 손잡이 있고 그 대신 뒤로 잘 당겨지진 않고 개머리판을 바꿀 수는 있는데 제가 만든 거 중에서는 좀 떼야 됩니다. 그 대신 개머리판을 좀 배겨 있는 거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어? 이거 왜 빠졌지? 잠시만요. 됐습니다. 이게 뭔 총인지는 몰라도 이건 제가 심심해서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그, 그 비비탄에서 나오는 그런 것 같은데 그, 그 아시죠? 그 전동건 그거 뭐라 해야 되지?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그걸 조금 비슷하게 만들었어요. 뭔가 그냥 막 만들었더니. 그리고 제가 뒤에 좀 개조를 시켜서 개머리판을 달았습니다. 이건 그거고요. 다음으로 소개할 것은 디피 팔. 디피 팔은 뭐 별다른 점이 없고 탄창이 빠지고 장전 손잡이는 없습니다. 원래 디피 팔은 장전 손잡이가 밑에 있어서 뭔가 구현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해봤습니다. 그리고 bipod가 되지만 bipod가 그냥 일, 일자로 돼서 시긋 모양이 안 됩니다. 대신 세울 수는 있습니다. 이렇게. 이게 디피 팔이고요. 그 다음에 마이크로 우지. 좀 이상하게 생겼죠? 마이크로 우지. 개머리판을 떼면 뭐 대충 이렇게지만 뭔가 너무 이상합니다. 그래서 이걸 떼주고 제가 한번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어떻습니까? 좀 이상하긴 한데 그냥 대충 만든 겁니다. 네, 야. 그리고 음, 뭐 이런 거 하면 되는 것 같고 일단은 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리뷰할 것은 권총입니다. 권총은 뭐 따로 접이 없고 좀, 좀 배틀필드에 나오는 그런 총을 따라한 건데 일단 그런 걸 따라한 겁니다. 그리고 유명한 에이케이 칠십사, 그냥 에이케이엠이라고 부르는 총인데 이 총은 제가 좀 만들기 힘들었어요. 탄창을 하기 위해서는. 탄창도 빠지고 장전 손잡이가 있습니다. 개머리판을 떼도는 뭐 상관이 없지만 대충 이렇게 만들었고 이게 에이케이 칠십사입니다. 그리고 좀 변경을 시킨 더블 배럴. 근데 이 총도 실제로 있는 총입니다. 이게 그 저격총인데 한 발만 놓고 한 발만 장전해서 쏜 총이 있는데 원래 제가 처음으로 더블 배럴을 만들다가 실패를 해서 그냥 이 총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것은 뭐 별다른 점은 없지만 역쪽 부분이 잘 빠집니다. 그래서 좀 주의를 해야 되고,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PKM 총. 제가 좀 PKM 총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피케이엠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제일 만들기가 힘들었던 것도 이겁니다. 이것을 위에서 피케이엠을 빼서 탄창도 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건 제가 종이로 한 거고 탄창 빠집니다. 이걸 닫을 수 있고 장전 손잡이가 있고 쏠 수도 있습니다. 조준을 하면 막상 그냥 이렇게 하고, 피케이엠도 뭐 별다른 장점 없고 그냥 탄창만 빠지고 그냥 총알만 했습니다. 아닌가? 역쪽으로 나오던가? 얘가 역쪽? 아, 역쪽으로 나오니까 역쪽이네? 아, 계속 그 총알 빠지는 구멍이 헷갈려서 이거를 딱 장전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닫아주면 끝. 일단은 이게 끝입니다. 만약에 만드는 법을 모르신 분은 저에게 댓글을 남겨주세요. 뭐 제가 여기 소개하는 것들 중에서 뭔가 만들고 싶은 총 있으면 그 총 이름을 제가 말해주세, 말해주세요. 그럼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진짜 약속하고 댓글 남겨주시, 네, 댓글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 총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제가 만들기가 애매한 것들은 제가 못 만듭니다. 그 대신 죄송하지만. 그러면 제가 만약에 어, 댓글을 달아주면 제가 또 댓글을 달아서 네 알겠습니다. 아니면 그건 좀 만들기가 좀 그럴 수도 있는데 뭐 그런 식으로 제가 댓글을 남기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.